박정희 대통령은 월간 경제동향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경상남도 함안군 곡촌마을 지도자 조규용 씨에게 새마을 훈장 협동장을 달아주고 부녀 지도자 김순년 씨에게는 곡촌마을에 대한 대통령 표창장을 주었습니다. 경기도 용인군 백암리 단위 농업협동조합 새마을 지도자 윤규돈 씨에게는 마을의 증산체제를 갖춘 공로로 새마을 훈장 협동장을 수여했습니다. 또 충남 방적주식회사 박재명 씨에게도 새마을 훈장 협동장을 달아주었는데 이 사람은 새마을 운동을 승화시켜서 노사협조에 앞장서 왔으며 게으른 근로자들을 깨우쳐 열심히 일하는 풍토를 만들었습니다. 이 밖에 용인군 백암면 단위 농업협동조합과 충남방적 천안공장에 대해서는 대통령 표창장을 주었습니다.